안녕하세요, 카통령 에디터 조영규입니다. 저희 진짜 오래간만에 오너 리뷰 출연자분을 모셨는데요.
네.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유튜브 채널 리미츠 운영하고 있는 박세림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의 잠재적 경쟁자?
아, 아니죠, 아니죠.
<laughs> 지금 현재 운행 중인 차량 아반떼인데, 대한민국 그 청년들이 일 순위로 꼽는 첫차, 교과서적인 첫차, 첫차의 정석이 사실 이 아반떼잖아요.
네.
동의하시나요?
네, 그럼요.
이게 첫 차신 거죠? 그럼 차주님도 첫 차로 이거를 구매해야겠다고 마음먹으신 혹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네, 네. 저는 원래 에스유브이를 좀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에스유브이를 타고 이제 아반떼를 타니까 이게 바닥에 딱 붙어 있어서 그런지 뭔가 이 저를 지켜줄 것만 같고 이런 편안함이 있더라고요.
네. 아. <laughs>
그래서 에스유브이 바로 안 하고 그냥 아반떼를 구매했어요.
음. 여자는 에스유브이 이런 말들 많이 하고.
어, 어, 저도 원래 베뉴 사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아, 그래요? 베뉴가 광고를 했던 게 캐치프레이즈가 뭐 혼라이프, 약간 그런 거에 꽂히셨구나, 차주님도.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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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리고 약간 예뻤어요. 귀엽고 예, 아기자기하고 예뻐서 사려고 했는데
네. 아반떼 아닌가?
<laughs> 최고입니다.
<laughs> 이게 첫 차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내가 차량을 사야겠다라고 마음먹게 된 계기나 좀 그런 게 있나요?
그냥 대중교통 타고 싶지 않고 약간 차를 사면 제 활동 영역이 넓어질 것 같았어요.
음.
게으른데도 차가 있으면 좀 부지런해질 것 같고 자취를 하면 월세가 오십만 원씩 딱딱 나가는데 아, 그 돈으로 그냥 차를 사는 게 낫지 않나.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그쵸. 월세 오십이라고 하시지만 월세뿐만이 아니라 뭐 생활비라던가 뭐 엄청 나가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엄마랑 싸워서 원래 이제 월세를 간 건데 강제로 화해해가지고 이제 차를 사고 싶어서 본가에 왔어요.
네. 네. <laughs> 아, 본의 아니게 자동차가 효녀를 만들어줬다.
네. 엄마가 저는 뺨 때려도 안 나갈 거예요.
<laughs> 지금 아반떼 차량은 언제 구매하신 거예요?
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계약해서 사월에 받았어요.
네. 딱 이 년 됐네요.
네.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거, 이거 혹시 아반떼 현금 일시불로 구매하셨나요? 할부 구매하셨나요?
저는 천 얼마를 선수금으로 내고 천오백만 원을 할부했어요.
네.
삼 년 할부.
아, 천오백 정도 할부.
네.
그러면 지금 한 달에 얼마 정도 나가요, 그러면?
사십삼만 얼마. 예, 예, 이 천오백이 삼 년 하면 사십삼만 얼마 나가고 있어요.
사십삼만 얼마? 아. 음.
네.
흰색 아반떼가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는 컬러잖아요.
네. 네.
아반떼 결정하게 된 이유가 아까 뭐 에스유브이 말고 낮게 깔려서 가는 느낌이 갑자기 확 바뀌어서 구매하셨다고 하셨지만 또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아반떼 그 전에 건 안 예쁘더라고요.
네.
근데 얘는 좀 예뻐, 예뻐요, 확실히.
아. 물론 이 아반떼가 씨엔세븐으로 풀 체인지 되면서 진짜 디자인이 엄청 대박치긴 했거든요.
네.
제가 볼 땐 역대 아반떼 중에서도 이게 디자인이 거의 역대급인 것 같은데, 근데 좀 약간 그런 의견도 있어요. 사람들이 예쁜 건 맞는데 너무 과하다? 너무 화려하고 스포츠카 같아서 부담스럽다는 사람도 있긴 하거든요.
네.
그런 의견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는 좋아요. 예쁘잖아요, 저는.
아, 그쵸.
네.
예쁘고 저도 똑같아요. 근데 뭐 예쁘고 튀는 게 저는 좋아서. 근데 그 처음부터 딱 아반떼 살 거다 이게 아니고, 아, 베뉴도 말씀하셨지만 좀 다른 차량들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네.
혹시 아반떼 말고 그때 같이 고민하셨던 차량이 뭐 어떤 거 어떤 거 있었나요?
처음에는 원래 베뉴 광고 보고 꽂혀서 그걸 사려고 했는데 이제 베뉴는 못 타보고 엑스엠쓰리도 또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고민을 하다가 좋긴 한데 아반떼랑 케이파이브가 더 좋아서 케이파이브를 가려고 했어요.
아, 네. 아, 케이 파이브까지 가셨구나 결국은.
<laughs> 근데 이제 옵션을 막 더하고 더하다 보니까 이제 저한테는 넘을 수 없는 이게 이천육백 얼마 정도에 샀는데 케이파이브도 한 삼천이백?
<laughs> 네.
저는 저한테는 아반떼도 과분한 사람이라고 생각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아반떼 샀어요.
<laughs> 네. 근데 차주님 아까 에스유브이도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네.
아무래도 에스유브이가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다 보니까 베뉴, 뭐 혼라이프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평소에 혹시 짐 많이 싣고 다니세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러면 제가 트렁크를 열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
볼 수 없어요.
아, 왜요? <laughs> 왜, 왜, 왜?
<laughs> 너무 더러운데 한번 열어볼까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 안 될까요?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
차, 세차 용품 있는지도 모르는 <laughs> 제품, 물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짐 실을 수 있는 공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으세요?
정리를 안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굳이 앞으로도 에스유브이를 안 가셔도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에스유브이보다 저는 제 차가 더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뭐 차 어쨌든 바깥쪽은 다 구경했으니까 차도 한번 좀 태워주시죠, 저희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 아반떼 이거 혹시 트림은 어떻게 돼요?
타시죠. <laughs> 네. 인스퍼레이션 제일 좋은 거.
아, 제일 윗걸 하셨구나.
네.
지금 그 옵션 웬만한 거 다 붙어있는 것 같은데 혹시 뭐뭐 넣으셨어요?
선루프 빼고 다 풀옵션이에요.
아, 어, 썬루프를 빼셨구나.
네네.
근데 썬루프 보통 여성분들이 많이 선택하시지 않나요? 왜 빼셨어요, 차주님은?
다, 담배 펴야지 놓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저는 근데 저도 담배 안 피거든요. 어, 생긴 건 담배 피게 생겼지만 <laughs> 근데
아, 네. 네네네.
딱 그 정도로 생겼구만. 요상하게 생겨갖고.
저는 이제 썬루프 넣는 게 개방감? 이런 것 때문에 그걸 넣었거든요.
아, 그냥 근데 위에 디자인이 안 예뻐질 것 같아서 그냥 안 했고, 휠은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통풍 시트도 무조건.
아, 그러시구나. 아, 네. 하, 통풍. 그러니까 저도 통풍 없으면 이제 운전 못 하거든요.
네. 통, 뒷자리까지 됐으면 좋겠어요, 통풍이.
자동차 요즘에. 아, 그래요?
네.
뒷자리 사람 많이 태우시나 봐요, 그러면?
아니요, 안 태우는데?
어, 근데 왜?
아니, 그래도. <laughs> 그래.
<laughs> 혹시 모르니까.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확실히 딱 운전자 쪽으로 약간 좀 꺾어져 있고 여기도 딱 분리가 돼 있잖아요.
네네네.
되게 이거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네. 저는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이게.
아늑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얘는 불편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아, 네. 어, 주로 뭐에 맞춰놓고 타세요?
에코. 근데 연비운전은 제가, 제가 못하는 편이라.
어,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연비가 지금 벌써 십육 뒤에 찍혀 있던데, 근데?
그거라도 켜놔야. 오, 오늘 좀 많이 해가지고.
아, 평균은 십일 점 오.
네. 네.
근데 시내 운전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네.
아, 근데 시내 운전 많이 하시는데 십일 점 오면 그래도 되게 잘 연비 운전 하신 건데, 그러면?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일단 그럼 뭐 차를 탔으니까 한번 뭐 주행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어? 이거 약간 사회 초년생들이나 타는 차인 줄 알았는데 이런 기능들이 있었네 하면서 좀 놀라신 부분들이 혹시 있었나요?
아, 멈춰주는 거예요.
네.
위험 감지, 가까워지면은 그냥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구십
네.
자동으로 얘가 먼저 멈춰줘서, 그래서 저는
킬로미터 과속
음.
차가, 새 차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네.
사고 날 확률을 확실히 더 줄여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첨단 안전 장비들 있잖아요. 이런 게 있으니까 있는 차들은 보험료가 조금 더 내려가긴 하거든요.
네네. 네, 그 보험료 진짜 쌌어요.
어. 어, 보험료 지금 얼마 정도 나오시나요, 그러면?
맨 처음에 했었을 때 백이십만 원 나왔고, 그리고 두 번째는 팔십만 원이었고, 그리고 저 얼마 안 타가지고 십오만 원 또 환급 받아가지고 이번에는 육십오만 원 냈어요.
네. 아. 네. 네. 육. 와, 진짜 싸네, 진짜.
네네.
와.
근데 저 중고차로 견적내서 알아봤을 때는 이백만 원 내라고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중고차가 더 비싸요, 보험료는.
네네네. 근데 이게 센서랑 뭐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서 뭔가 할인이 많이 됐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차주님이 생각하시는 아반떼의 장점을 좀 몇 가지 꼽아주신다면 어떤 거를 꼽아줄 수 있나요?
중고로 대팔 때 좋다?
<laughs> 게다가 흰색이니까 이거 더 많이 그냥, 예.
<laughs> 네, 그래서 흰색 샀던 것도 있었어요.
와, 맞아.
아, 네.
이거는 올리면 진짜 무조건 바로 나갈 텐데.
네네. 네, 더 성공하면은 이제 다른 차 살 거니까 팔 생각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네네.
네. 네. 그럼요. 예. 그럼요. 어떻게 뭐 천년만년 아반떼만 타겠습니까? <laughs>
차, 초보 운전이 약간 경차는 조금 뭔가 승차감도 안 좋고 간지가 안 나잖아요.
음. <laughs> 혹시 경차도 혹시 고민하셨었나요, 그러면?
아, 옛날에는 고민했었는데 영상 같은 거 보면 위험하다고 돼 있기도 하고 승차감도 안 좋고 좁고 쾌적하지 않아서 좀 장거리 운전하거나 이런 별로더라고요.
네. 음. 그쵸. 네. 아, 그쵸. 예.
근데 저는 좀 간지충이라 그래도 그 없는 간지를 조금이라도 이제 올리기 위해서 약간 샀거든요.
음. <laughs> 그러면 반대로 이번에는 단점이나 혹시 불편한 부분이 있었다면 혹시 뭐 어떤 걸, 예.
불편한 점이요? 아니요. 근데 저는 이 아이를 만나고 난 뒤에 행복감밖에 없어가지고 다시 그 차 없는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음. 아. <laughs> 저희가 사전에 이제 먼저 연락을 하고 했을 때 그 말씀을 되게 하셨거든요. 약간, 아, 나는 이 차를 사고 나서 차를 타기 전에 삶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전혀 후회하지 않아요. 네네네네네.
와, 어떤 부분에서 좀 그런 걸 많이 느끼셨나요?
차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대중교통이랑 버스를 일단 못 타겠어요.
네.
뭐 멀미도 날 것 같고 제주도 한 달 살기 갔을 때도 이 친구 데려갔거든요.
<laughs> 네. 아, 차에 배에다 실어가지고, 예.
네네네네. 그냥 남자친구 없어도 이 친구랑 저랑만 함께면 평생을 행복할 수 있겠구나.
네. <laughs> 어, 아반떼가 남자친구가 된 것 같은데 벌써.
<laughs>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laughs>
저는 솔직히 진짜 그냥 빚져서라도 살 것 같아요. 지금 마음이면은.
음. 어, 혹시 승차감은 좀 만족하시나요, 그러면?
차가 처음이다 보니까 다 만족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뭐 비교군이 없으니, 없었으니까 사실은.
네. 네네, 비교군이 아예 없어, 없으니까 그냥. 그래서 저는 막 포르쉐나 뭐 이렇게 다른 조- 진짜 비싸고 좋은 차 타봤는데 잘 모르겠던데요.
네.
제 차가 제일 모르겠어요.
음.
고슴도치 사랑인지 제 애가 제일 예쁘고.
<laughs> 그쵸.
근데 만약에 바꾸라고 하면 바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왜냐면 팔아야 되니까.
예. <laughs> 지금까지 아반떼 씨엔 세븐 오너분과 함께 차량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카통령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저는 카통령 에디터 조영규였습니다.
에이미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